네, 실습 C코드 프로그래밍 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제 이거는 프로그램 십사 점 일이고요. 뭐 여기 초음파 센서가 펄스를 전송하게 하고 물체에 반사돼요. 이게 어떤 물체가 있죠. 그래서 쏘고 반사되는 거죠. 수신되는 시간 차이를 구하고 시간 차이와 음파의 속도를 고려하여 물체 간의 거리를 계산하여 직렬 모니터로 출력을 하는 겁니다. 회로 구성은 아까 요 회로는 얘기했고요. 자, 먼저 여기 보시면은 요 trigger 핀, 요게 trigger입니다. Trigger 핀, 아, sorry, 이게 아니라 다시 볼까요? Trigger 핀이 이제 두 번째 거죠. 그래서 요 두 번째 에, 밝은 걸로 합시다. 요 trigger 핀, 요 trigger 핀이 요 trigger 핀이 어디에 연결되어 있냐면 여기 연결되어 있습니다. 칠 번. 그래서 trigger는 칠 번이다. 이렇게 일단 const로 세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아래에 있는 게 이제 에코죠, 에코. 가려서 잘 안 보이는데 요 에코가 팔 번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팔 번은 에코다. 이런 식으로 이제 trigger 핀하고 에코 핀을 세팅을 해 주는 겁니다. 자, setup 함수를 보겠습니다. Trigger 핀은 아웃풋으로 설정을 하게 되죠. 그 다음에 에코 핀은 인풋으로 설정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 요게 이제 칠 번 핀인데 이게, 이게 아웃풋으로 와서 이 trigger 펄스를 갖다 전송을 해줘야 되잖아요. 초음파 거리 센서에. 그래서 아웃풋, 그 다음에 에코 신호로 받은 요 신호를 팔 번으로 입력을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요거 인풋, 그 다음에 serial 모니터를 활용하기 위해서 구천육백 비피에스로 baud rate를 맞춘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루프 함수를 돌립니다. 루프 함수는 serial print 한 다음에 cal distance, 이건 이제 함수입니다. 함수인데 이건 뭐냐면 사용자 정의 함수예요. 그래서 뒤에 가면 우리 cal distance 함수가 어떻게 되는지 더 설명을 할 겁니다. 어, 직렬 모니터로 변수 distance mm, 엠엠엠에 저, 어, 저장된 그런 값을 이제 출력을 하라는 거죠. 그 다음에 그 뒤에다가 밀리미터 이렇게 쓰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distance mm이라는 이 cal distance라는 함수는 결국 어, 뭔가 그 리턴 값을 주게 되는데 그 값이 distance mm이라는 거겠죠. 그죠? 어, 그 다음에 delay 백 밀리세컨드 지연을 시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루프를 돌려. 그러면 백 밀리세컨드마다 한 번씩 물체와의 거리값이 반복적으로 이제 직렬 모니터로 출력이 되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겠죠. 이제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call, cal distance 요거를 이제 얘기를 해 볼 겁니다. 이게 제일 그 함수가 중요하겠습니다. 자, 이게 cal distance입니다. calculate distance겠죠. 장애물까지의 거리를 이제 계산을 하는 건데요. 먼저 이제 echo time microsecond 이거죠. 초음파가 돌아오는데 걸린 시간을 long으로, 시간이기 때문에 long으로 이렇게 저장을 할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장애물까지의 계산된 거리, 거리가 어, 더블 형태로 이제 distance mm 이렇게 이제 우리가 밀리미터로 이제 계산값으로 저장을 할 거예요. 예, 그렇게 저장을 하는 변수 두 개를 선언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digital write 하기를 trigger 핀, trigger 핀이 칠 번 핀이죠. 아두이노 칠 번 핀으로 출력을 하라는 거죠. 뭐를? high를 출력을 하죠. 그런 다음에 microsecond, 십 microsecond 지연시키죠. 그럼 high로 계속 유지가 되고 있겠죠. 그러다가 그 이후에 그걸 low로 바꾸죠. 그러면 low로 되돌아오겠죠. 그럼 뭐야? 이 신호가 만들어지는 거죠. 이 신호가 요 세 개의 루틴에 의해서 요 신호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게 어떻게 됩니까? trigger 핀으로 출력이 되는 거니까 그러면은 어 정확하게 이제 칠 번 핀으로 출력이 되는 거니까 어, 초음파 거리 센서의 trigger 핀이 받겠죠. 그게 수신을 받겠죠. 이걸 이제 합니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요 여덟 개의 팔 킬로헤르츠 펄스, 팔 킬로헤르츠가 아닙니다. 이거 사십 킬로헤르츠예요. 바꿀게요. 사십 킬로헤르츠 펄스가 발생이 됩니다. 네, 그래서 그게 출력이 되고요. 그러니까 요 digital write 한 다음에 바로 발생이 되겠죠. 그래서 여덟 개의 사십 킬로헤르츠 펄스가 발생하는 시간이 바로 요 시간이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echo time US, 이건 뭐냐면 이제 그 round trip, 그러니까 반사돼서 돌아오는 시간을 얘기하는 거죠. 그 시간이 pulse in이라는 함수를 썼어요. 자, 요 팔 번 핀, 팔 번 핀이 high로 유지되는 시간, 그게 요거죠. 어차피 요 여덟 개의 펄스가 발생된 다음에 에코 신호를 무조건 high로 올릴 거고, 그게 쭉 가다가 진행되다가 반사파가 검출되면 그때 low로 내릴 거니까 요 사이의 시간 간격을 보는 거죠. 그게 이제 pulse in 함수죠. 그 시간 간격을 echo time 유에스로 이쪽으로 이제 return을 해주는 거죠. 그런 다음에 echo time 유에스에서 삼백삼십일 점 오 플러스 영 점 육 곱하기 이십오 도 뭐 이렇게 돼 있는데요. 자, 이거는 뭐냐면 어, 보통 이제 장애물까지의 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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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속도가 삼백사십이었고요. 그게 미터 per sec였고요. 이렇게 여기다가 곱하기 아 곱하 아, 곱하기죠. 곱하 아, 잠시만요. 어, 그렇죠. 요게 이제 뭡니까? 시간을 곱해야 되니까 echo echo time US 요걸 이제 곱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지우고 다시 써볼까요? 네, 요거를 해서 요거를 곱하면 되는데 에, 이게요. 어, 거리, 이게 보면 이제 거리는 이게 이제 밀리미터 단위로 표시를 할 거고 요 echo time 유에스로 들어오는 요거는 microsecond 단위의 시간이기 때문에 그걸 보정해 주기 위해서 여기다 천을 곱해줘야 되죠. 천을 이렇게.
그죠? 곱해줘야만 요 마이크로가 미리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round trip time이기 때문에 이걸 이로 나눠줘야 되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로 나누고 천을 곱한 겁니다. 이게 나누기도 돼 있지만 사실은 번분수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면 곱하기가 되죠. 그래서 이로 나누고 천을 곱하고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삼백사십 자리에 왜 이게 들어와 있냐라고 여러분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원래 삼백사십이 들어와야 되는데 여기 보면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이건 뭐냐면 더 정확하게 우리가 측정을 하겠다는 거죠. 지금 상온이 이십오 도면, 자, 이십오 도면 영 점 육, 영 점 육만큼 속도가 더 증가한다고 그래요. 상온 일 도마다. 그래서 삼백삼십일 점 오 플러스 영 점 육만큼 증가시키는 거예요. 지금 현재 상온 이십오 도니까 이십오 도를 넣어서 이렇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써도 되고요. 그냥 삼백사십으로 써도 됩니다. 큰 차이는 안 나요. 그렇지만 온도까지 고려를 해서 우리가 어, 장애물까지 거리를 계산을 한다고 하면 상온을 고려해서 그러면은 요 숫자를 대신 넣어주는 게 더 좋습니다. 온도가 바뀌면은 요 숫자를 바꿔놓으면 되겠죠. 그래서 정확한 속도는 요거다. 음, 왕복 거리를 위해서 이로 나눠야 되고 밀리미터 환산을 위해서 천으로 나눈다 그랬는데 사실 이게 번분수기 때문에 곱하는 효과를 어, 가져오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리턴 하기를 원래 요 distance mm이라는 게요. 어, 생각해보면 처음에 뭘로 선언했냐면 더블로 선언했습니다. 더블 변수, 더블 변수, 더블 변수. 근데 리턴 할 때는 int로 강제 형변환을 해서 int를 합니다. 리턴을 합니다. 그죠? 강제로 요거를 이제 정수형으로 이제 강제 형변환을 해서 리턴을 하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이게 이제 루프 함수에서 어차피 이 call distance 함수를 실행을 시켰기 때문에 루프 함수에서 그 값을 받아갖고 직렬 모니터로 출력을 하게 되는 거죠. 네, 여기 이제 어, 시뮬레이션 한 결과 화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이 프로그램 올리고 이걸 갖다가 이제 에, 시뮬레이션 시작하기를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영역이 뜹니다. 이 영역에서 요걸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이고 이 영역은 이 영역은 초음파가 도달할 수 있는 아까 그 부채꼴 모양의 형태가 있었잖아요. 그런 형태의 영역을 얘기하는 거죠. 이걸 밖으로 빼버리면 어, 얘가 측정할 수가 없죠. 반사파가 수신이 안 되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영역 내에서 이걸 막 움직이는 거예요. 여기저기. 움직이면 이제 거리가 달라집니다. 이렇게. 거리가 달라지는 게 보이고 그걸 측정한 거리가 여기에 표시가 되게 되죠. 그래서 이 거리와 이 거리가 정확하게 같은지 약간의 차이는 있겠죠. 근데 정확하게 같은지 확인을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회로 작성을 클릭하고요.
나오면 먼저 아두이노 옮기고요. 그 다음에 초음파 거리 센서를 찾아야 되네. 여기 있네요. 아, 요거는 요거 활용하지 않을 거죠. 이거 나중에 할 거고요. 어, 요거를 모두를 클릭해서 아, 요 놈이죠. 요 놈을 사용할 겁니다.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돌려 돌리죠. 돌리고, 자, 그 다음에 브이씨씨는 오 볼트, 그 다음에 그라운드는 그라운드 검은색, 그 다음에 트리거, 트리거는 칠 번, 아, 이건 그대로죠. 그 다음에 에코는 팔 번. 자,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을 카피를 해 보도록 할게요. 코드를 보고요. 음, 요거를 문자로 하고 시뮬레이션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돌아갑니다. 이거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죠. 시리얼 모니터를 올려서 지금 현재는 이제 에, 일일사일이나 이 정도, 그죠? 요게 이제 천십삼 점 사 센티미터니까 요게 이제 하나 이쪽으로 와야 되죠. 그래서 일일삼사가 되겠죠. 일일삼사인데 일일사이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 움직여 볼까요? 자, 그러면 이팔팔사, 이팔육칠, 약간의 오차는 있지만 예, 거의, 음, 유사하게 거리를 측정해 내는 거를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